안녕하세요. 조피디입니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은 오늘부터 제 강의의 고급 과정에 오셨습니다. 고급 과정에서는 모델들을 트레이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Stable Diffusion을 각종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하려고 합니다. 고급 과정의 첫 번째 시간은 모델의 병합에 대해서 다루려고 합니다. 모델 병합은 다른 제작자의 모델을 가져와서 자신만의 스타일로 병합하는 방법입니다. 모델을 직접 훈련하는 것보다 쉽게 자신만의 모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선 다른 제작자들이 만든 모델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civitai 접속합니다. 모델을 클릭하여 모델의 상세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모델 정보에 보시면 checkpoint 타입이 있습니다. 모델 타입은 checkpoint trained와 checkpoint merge가 있습니다. Checkpoint trained는 이미지를 이용하여 직접 모델을 트레이닝한 방식이고 checkpoint merge는 다른 제작자의 모델을 가져와 병합한 방식입니다. 오늘 저희가 제작하는 모델이 머지 방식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좋아하는 모델 두 개를 합쳐볼 예정입니다. 첫 번째 모델은 투뉴라는 모델입니다. 투뉴 모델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림 스타일입니다. 두 번째 모델은 바질 코리아 2D 필터입니다. 한국인의 얼굴형과 한국의 웹툰 스타일을 굉장히 잘 반영해준 모델입니다. 이 두 개의 모델을 합쳐서 저만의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모델을 다운로드하기 전에 꼭 체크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라이선스입니다. 상세 페이지의 정보에서 라이선스를 확인하겠습니다. 라이선스의 아이콘들을 클릭하면 전체 내용이 modal 팝업이 나옵니다. 저희는 모델을 병합하기 위해서 체크해야 할 라이선스는 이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이 모델을 이용하여 병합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체크되어 있으면 병합에 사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두 번째는 이 모델을 판매하거나 이 모델을 이용하여 병합한 모델도 판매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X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모델을 판매할 수 없고 이 모델을 이용하여 병합한 모델도 판매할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두 개의 모델을 모두 확인해 보면 모두 병합에는 사용할 수 있고 판매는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 저는 모델을 병합만 하고 판매할 계획이 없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모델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두 개의 모델을 모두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한 모델을 모두 복사하여 Stable Diffusion이 설치된 폴더에 Models 폴더 내에 Stable Diffusion 폴더에 넣습니다. Stable Diffusion을 실행합니다.
Checkpoint merger를 선택합니다. 가장 먼저 모델을 선택할 수 있는 dropdown 메뉴가 3개 있습니다. Primary model A는 base가 되는 모델입니다. Secondary model B는 병합에 사용될 모델입니다. Tertiary model C는 모델 B와 함께 병합에 사용될 모델입니다. 모델 A에는 투뉴 모델을 넣고 모델 B에는 바질, 코리아 모델을 넣겠습니다. Multiplier는 병합할 때 사용할 가중치 값입니다. 디폴트로 0.3으로 설정되어 있고 최대 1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Interpolation method는 병합 방식의 선택입니다. No interpolation은 병합이 이루어지지 않고 base 모델에 VAE를 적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Weighted sum은 모델이 A와 B 두 개만 있을 경우에 사용합니다. 모델 두 개를 병합하는 과정에서 가중치 적용하는 방식입니다. 식은 좀 복잡하지만 간략하게 해석하자면 가중치를 0.3으로 설정할 경우 A 모델은 70%, B 모델은 30%를 적용하여 모델을 만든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가중치의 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base 모델 A보다 병합할 모델 B의 비중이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Add Different는 모델 3개를 사용하여 병합할 때 선택합니다. 모델 B와 모델 C의 다른 부분에 가중치를 적용한 후 base 모델 A에 병합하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델 3개를 병합할 때는 모델 B와 모델 C는 같은 계열이어야 병합이 잘 이루어집니다. 이번에 모델 2개만 사용하기 때문에 Weighted Sum을 선택하겠습니다. Custom Name은 필수사항이 아닌 선택사항입니다. Custom Name에 이름을 넣으면 병합된 모델의 이름이 됩니다. 만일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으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이름 만들어서 적용해 줍니다. Checkpoint format은 병합된 모델의 확장자명입니다. 확장자는 무엇을 선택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두고 진행하겠습니다. Save as float 16은 병합된 모델의 용량이 클 경우 용량을 조금 줄이기 위해 사용되는 항목입니다. 성능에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이제 머지 버튼을 클릭하여 병합을 진행하겠습니다. 병합이 완료되었습니다. 15.3초 걸렸습니다. 너무 빠르게 병합되었습니다. 모델 병합이 완료되면 새로 생성된 모델은 자동으로 체크포인트 모델 폴더 안에 생성됩니다. Text to Image를 클릭하여 새로 생성된 모델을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Checkpoint model에서 새로 생성한 모델을 선택합니다. VAE도 애니미 스타일로 바꿔줍니다. prompt를 입력해주고 Generate 버튼을 클릭하여 생성합니다. 새로 만든 모델로 처음 이미지가 생성되는 거라서 몹시 긴장됩니다.
이미지가 생성되었습니다. 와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amazing한 모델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엄청 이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저는 완전 마음에 듭니다. 베이스 모델 투뉴와 병합한 모델 바질 코리아와 새로 병합된 모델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스크립트의 XYG plot을 이용하여 병합 이전의 두 개의 모델과 병합 이후의 모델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스크립트 XYG plot에서 checkpoint name을 선택하고 체크포인트 3종을 순서대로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Generate 버튼을 클릭하여 생성합니다. 왼쪽은 투뉴 모델이고 가운데는 바질 코리아 모델이고 오른쪽이 병합한 모델입니다. 여러분이 보기에는 어때요? 얼굴 형태와 색감 모두 굉장히 잘 병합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가중치를 변경하여 모델을 합성하면 어떻게 표현되는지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제가 미리 다 만들어 두었습니다. 동일한 시드를 적용하고 모델만 바꿔서 생성한 이미지입니다. 여러분이 보기에는 어때요? 저는 제가 맨 처음 의도한 대로 생성된 이미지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오늘은 가볍게 병합해 본 모델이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 여러 이미지를 재미있게 많이 만들어 본 것 같습니다. 이 모델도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 설명란에 링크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재미있는 모델을 많이 만드셔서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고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